비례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 기약분수로 n분의 m이래요. 그때 분자인 m에서 분모인 n을 뺀 값이 궁금하다고 하네요. 비례식 나왔으니까 제일 먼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먼저 정리를 할게요. 일 점 오로 묶으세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내항의 곱이죠. 그리고 외항의 곱 마이너스 오분의 삼 그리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묶어주세요. 분수도 있고 소수도 있어요. 그런데 곱하기 십을 해주면 분수도 없애고 소수도 없앨 것 같죠? 중요한 거는 둘 다 지금 분배 법칙으로 괄호를 묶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표로 앞에 묶고 있는 숫자에만 곱해주면 됩니다. 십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소괄호는 그대로 오는 거예요. 약분, 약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육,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자, 여기서 분배 법칙 해줄게요. 삼십 엑스 마이너스 사십오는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육이 됩니다. 이항 해줄게요. 이항하면 삼십 엑스 플러스 십팔 엑스는 육 플러스 사십오가 되겠죠. 정리하면은 사십팔 엑스는 사십오와 육을 더하면은 오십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x는 사십팔분의 오십일이 됩니다. 사십팔분의 오십일이 되는데 이건 지금 기약분수가 아니죠. x는 위에 한번 쓸게요. 사십팔분의 오십일. 약분, 약분, 삼으로 약분이 되죠. 약분하게 되면은 십육분의 십칠이 됩니다. 그러면은 바로 기약분수 모습일 때의 m과 n의 값이 분자가 m, 분모가 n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엠 마이너스 n은 십칠 빼기 십육이기 때문에 일이었다는 거네요. 정답은 일입니다. 사 번에 있어요.